자, 이번 시간에는 집합의 포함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집합의 포함 관계라는 것이 어떤 개념이냐 그러면, 자, 우리가 초등학교 때 여러분들 배웠는 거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이랑 삼이 있으면 어느 것이 더 커요? 라고 물을 때 이렇게 썼던 기억나죠? 요 네모칸 해놔 놓고 이 네모칸에 뭐가 들어갈까라고 물으면 여러분들이 저렇게 부등호를 썼던 기억이 날 거예요. 자, 요거예요, 요거. 집합도 마찬가지. 집합이 있을 때, 집합이 있을 때 이 집합 중에 어느 것이 더 커? 라고 이렇게 물어보고 싶은데 크다라는 표현을 조금 애매하게, 표, 크, 크다라는 표현 자체가 좀 애매하기 때문에 크다라는 말 대신에 포함한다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. 그래서 포함 관계라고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거는 대소관계, 크다 작다의 개념입니다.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, 여러분들. 일, 이랑 있고 이, 삼 이런 두 집합이 있다 생각해 봅시다. 그럼 이런 두 집합은 어느 것이 딱히 크다라고 말하기가 애매하죠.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그런데, 그런데 일, 이랑 일, 이, 삼이라고 이렇게 있으면, 이렇게 있으면 오호, 요래 봤을 때는 어느 것이 더 큰 것처럼 보이죠. 분명하게 조금 더 큰 것처럼 보이는 게 있을 거예요. 일에 이, 이 녀석이 더 큰 것처럼 보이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여기서는 기호를 이렇게 안 쓰고 비슷하게 이렇게 써요. 이렇게. 부등호랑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. 살짝 굽혔다고 생각하시면 돼. 이랬어요. 그래서 이게 의미가 어떤 의미냐 그러면 어떤 의미냐 이런 의미예요. 이 앞에 있는 집합에 일, 이가 있잖아요. 그렇죠? 일, 이가 여기 다 있을 때 여기에 있는 A, B 이렇게 있을 때 A가 B의 부분집합이란 말은 A의 모든 원소가 B의 원소일 때를 의미합니다. 여기서는 이는 들어가 있지만 일이, 일이, 일이 들어가 있지 않죠. 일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일이 여기 없기 때문에 얘는 부분집합이라고 할 수가 없다. 일 때문에 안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됐어요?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또 하나의 집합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자, A가 있을 때, 자, A라는 집합이 일, 이라는 이러한 집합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집합의 부분 집합을 한번 다 한번 구해볼까라는 거예요. 부분 집합을 다 구해보면 여기 있는 원소들로 일, 이로만 되어 있어줘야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러면 일 이런 거 될 것이고, 그 다음 이 이런 거 될 것이고, 자, 일, 이도 됩니다. 왜 되느냐? 일, 이의 모든 원소가 일, 이에 들어가 있어요. 그렇죠? 하기 때문에 조건을 만족해요.
자, 그럼 요거 세 개밖에 없느냐? 이것이 아니고 또 한 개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것이 공집합이 들어가줘야 돼요. 공집합. 그래서 공집합이 들어가줘야 되는데, 자, 이 의문이 생길 거예요. 공집합이 왜 얘의 부분집합일까를 여러분들이 고민을 많이 할 텐데, 쌤 수업 시간에 비슷한 얘기 했지 싶은데 오빠 있는 사람 생각을 해보자 이 말입니다. 그러면 이제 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A를 갖다가 A를 갖다가 일 학년 몇 반인지 모르겠는데 뭐 A, B, C, D 다섯 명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. 생각해 보고 부분집합은 이렇게 할 거예요. 여기서 이제 오빠가 있는 사람을 땡겨올 거예요. 땡겨올 거예요. 여기 있는 것들로 만들 수 있는 경우는 다 부분집합이 되잖아요. 근데 오빠가 한 명도 없을 수 있겠죠. 오빠가 한 명도 없는 경우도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경우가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이게 엄밀하게 증명이 좀 어려운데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오빠가 한 명도 없는 사람도 역시 이런 경우에 해당할 수 있기 때문에 공집합도 이 녀석의 부분집합이 된다고 할 수 있어요. 그런 식으로 생각합시다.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부분집합을 구하시오 그러면 이 아무것도 없는 거, 그 다음에 전부 다 있는 거, 이 두 개를 다 의미하고 이걸 우리가 그림으로 그릴 때 이렇게 하기도 해요. 일, 이라는 게 있으면 이렇게 일, 이, 그 다음에 이렇게 공집합, 이런 관계로 이렇게 이거 나름대로 이렇게 관계가 있고 이거 나름대로 포, 그 부분, 그 뭐야, 포함관계가 있는 거죠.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것을 갖다가 lattice diagram 이라고 말을 합니다. 뭐 그거는 몰라도 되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 그리기도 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, 공집합과 자기 자신은 A의 부분집합이 된다 라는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그러면 일일이 부분집합을 구할 때 다 찾아야 되느냐, 찾아줘야 되느냐, 너무 그거는 비현실적이잖아요. 그렇죠? 그건 너무 힘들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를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, 자, 이건 A가 일, 이, 삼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. 그럼 내가 아까 말했어요. 부분집합이라는 것은, 부분집합이라는 것은 여기 나오는 일, 이, 삼으로 만들 수 있어줘야 돼요. 그러면 일, 이, 삼이 있을 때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. 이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죠. 삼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죠. 그렇죠? 그래서 일이 있는 경우 두 가지, 이가 있는 경우 두 가지, 삼이 되는 경우 두 가지. 그래서 이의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. 만약에 이렇게 문제 나와요. A, B, C, 요 A의 부분집합 중에서, 부분집합 중에서 일은 반드시 포함하고, 포함하는 부분집합 몇 개냐고 물으면 일, 이, 삼이 있으면 일은 반드시 포함해야 돼. 이, 삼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이런 게 되겠죠. 그래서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돼서 사가 되겠죠. 만약에 일은 포함하고 이는 포함하지 않는다 그러면 일, 이, 삼 있으면 일은 포함, 이는 포함 안 함, 삼은 있다 없든 관계없다. 그래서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, 이가 되겠죠. 그렇죠? 이런 식으로 부분집합의 개수를 여러분들이 하는 습관을 들여놓으면 어떤 조건이 걸리더라도 헷갈리지 않게 문제를 풀 수가 있을 겁니다.